반갑습니다. 아빠달려. 아, 오늘은 포항해변마라톤 열리는 날이고요. 아, 이곳은 포항 종합운동장입니다. 아, 지금 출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전이기 때문에 아, 아직까지는 조금 한산한 상태고요. 아, 오늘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아, 그런데 기온이 조금 높을 것 같아서 더위가 걱정은 되지만 아, 여덟 시 출발이라 그래도 그나마 더위를 조금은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됩니다. 제가 이 대회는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 참가하는 대회거든요. 그래서 잘 아는 대회인 만큼 아, 오늘은 꼭 퍼지지 않고 아, 마지막까지 잘 뛸 수 있도록 아, 노력해 보겠습니다. 선착순 티셔츠 뭐 당첨됐다고 경품 받으러 해서 갔더니 이 티를 받았습니다. 이게 작년 티셔츠인데 약간 재고 소진의 느낌 살짝 받아봅니다.
점이나 아니면 내가 아직까지 준비 그리고 간식과 완주 메달은 그리고 기록 그 계측 칩은 일회용으로 제, 그
어, 이 대회가 아, 연령대가 조금 있는 대회였거든요, 제 기억에는. 근데 오늘은 젊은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마라톤 대회도 이제 조금씩 젊어지고 있는 어, 느낌을 받습니다.
아, 완전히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네. 서로 서로 인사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앞뒤 좌우 계신 분들 악수 한 번씩 나누시죠. 어, 반갑습니다. 이제 출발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쭉 벌려주시고요. 다시 한번 오늘 이곳 포항을 제대로 누빌 준비 됐으면 소리 질러! 오케이. 사, 삼, 이, 일, 버튼 눌러주세요. 하고 출발! 자, 손을 들면서 하프 선수들.
일 킬로미터 사 분 십구 초.
이 킬로미터 사 분 이십칠 초. 자, 가벼운 오르막 올라갑니다. 자, 이제 강변을 벗어나서 넓은 도로로 나갑니다. 읍수. 아, 왼쪽이다. 아, 이른 아침이긴 한데 그래도 좀 덥습니다. 벌써 땀이 많이 납니다. 자, 삼 킬로미터 사 분 이십팔 초. 자, 송도해수욕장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이 코스는 아, 바람이 좀 많이 불면 힘든 코스인데, 아, 오늘 바람은 그렇게 많이 불지 않습니다. 대신에 덥습니다. 사 킬로미터 왔습니다. 사 분 이십오 초. 오 킬로미터 사 분 삼십삼 초 나왔습니다. 힘들어요. <laughs> 맨날 힘들다 소리밖에 안 하네. 또 얼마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늘이 져서 그나마 조금 시원해서 달릴만 하네요. 사 분 이십칠 초고요. 이제 이 대회의 가장 난코스 동빈대교 접어듭니다. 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급한데, 아, 뛰어보면 그렇게 힘들진 않습니다. 아, 올라왔습니다. 사 분 이십구 초. 아직까지는 페이스 잘 지키면서 가고 있습니다. 영일대 접어들었습니다. 사 분 삼십일 초. 감사합니다. 영일대 아침 풍경입니다. 조용하군요.
구 킬로미터 왔습니다. 사 분 이십구 초 영일대 해상누각 지나고 있습니다. 하프 선두 박현준님 발언하고 있습니다. 정말 빠릅니다. 아, 굉장히 빠릅니다. 사 분 삼십 초. 아, 이제 반환이 코앞입니다. 힘드네요. 너무 덥습니다. 반환 돌겠습니다. 사십칠 분 걸렸습니다. 아, 십일 킬로미터 사 분 삼십삼 초. 아, 처지면 안 되는데 살짝 밀리는 느낌 들어요. 화이팅! 십이 킬로미터 사 분 삼십일 초. 아, 덥다. 더워. 아, 다시 영일대 들어갑니다. 사 분 삼십칠 초. 아, 오늘 머리가 조금 어지럽습니다. 그만큼 더워요. 아, 아, 킬로 사 분 삼십칠 초. 아, 페이스 유지가 쉽지 않습니다. 바나나는 동빈다리 돌아갈 때 힘듭니다. 아, 자, 네, 큰 고비 하나 넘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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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분 사십 초. 아, 아, 힘들어. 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늘입니다, 그늘. 아, 아우, 더워. 아, 아, 사 분 삼십구 초. 아, 아이고, 힘듭니다. 아, 더워. 돌아가는 송도해수욕장입니다. 포스코 보이죠? 사 분 사십칠 초. 아, 아, 화이팅 하죠. 아, 십팔 킬로미터 사 분 오십 초. 아, 다 와갑니다. 포스코 보입니다. 아, 아, 강변길 접어들고 있습니다. 내리막. 아, 아, 내리막에서도 힘드네요.
사 분 오십사 초, 이십 킬로미터 오 분 육 초. 이미 다 퍼졌습니다. 아, 지금 오르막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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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킬로미터 오 분 삼 초. 마지막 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아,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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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이팅! 화이팅! 아, 아, 다 들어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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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아이고, 힘들었습니다.
하프 선수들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프 선수들.
네, 오늘은 뭐 핑계 대고 싶지 않습니다. 날씨도 너무 더웠고 그렇게 오버페이스 안 했는데. 에, 한자 아빠달려. 네, 수고하셨습니다. 덕분에 잘 다녔습니다. 예, 네. 아, 핑계 댈 거리가 없습니다. 그냥 날씨 핑계인데 이건 뭐 다 똑같은 조건이니까 제가 진 겁니다. 포항 마라톤 간식 기념품, 어, 모닝빵, 게토레이, 메달 끝. 자, 이렇게 오늘 포항 해변 마라톤 아, 무사히 완주했습니다. 아, 기록은 한 시간 삼십칠 분대 나왔고요. 피비는 실패했지만 작년 이 대회보다 아, 이 분 정도 기록을 단축해서 아, 그래도 더운 날씨에 선방했다고 정신승리 <laughs> 해보고요. 아, 날씨가 너무 더웠습니다. 십오 킬로미터부터 많이 퍼졌고 페이스 그렇게 오버페이스 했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아, 너무 덥다 보니까 주로도 대부분 도로를 달리는 아, 대회라 아, 굉장히 깔끔하고 달리기 좋습니다. 단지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웠기 때문에 차라리 아, 내년부터는 작년처럼 다시 시월 달에 해주시는 게 어떨까 아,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밝혀봅니다. 그래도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인사해 주셔서 더 힘을 내서 뛸 수 있었고요. 덕분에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의 다음 대회는 마라톤이 아니고, 어, 트레일러닝입니다. 어, 부산 금정산 트레일러닝 백양산 이십이 킬로미터 코스 한번 도전해 볼 거고요. 트레일러닝은 정말 아는, 아는 게 <laughs> 아무것도 없는 생초보인데 가서 한번 경험해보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포항 해변 마라톤 뛰신 분들 모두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운동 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